안녕하세요. 유미남 유튜브에 미친 남자 민진홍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페이스북 전도사 최규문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아주 어렵게 나왔습니다. 예.
아, 저희가 이 책을 언제부터 준비했죠?
예. 책 제목 보이시죠? 네, 유튜브 상위 노출의 모든 것.
네,
어, 우리 유튜브 마케팅 혁명을 쓰신, 예, 민진홍 소장님이랑 그 올해 예, 삼월, 삼월 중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딱 오 개월 걸렸네요.
삼월 중순부터. 예, 예.
예, 예.
그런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입니다. 최규문 교수님 하면요, 페이스북 마케팅 전도사잖아요. 왜 유튜브를? <laughs>
<laughs> 그 아마 뭐 다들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어, 실제로 제가 이천십 년부터 근 올해까지, 예, 딱 십 년 정도 페이스북만, 예, 오로지 오매불망, 예, 해왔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네. 십 년. <laughs> 어떤 문제요?
음, 최근에 그 우리나라 분들의 이 유튜브 사용량을 살펴보면, 어, 놀라지 마세요.
예. 예.
어, 페이스북을 쓰는 시간 대비 여덟 배가 넘습니다.
예. 여덟 배나.
<laughs> 예.
우와.
올 들어서 거의 아홉 배 뭐 넘어가는 그런 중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쉽게 얘기하면 하루 한 시간 페이스북 하는 동안에 거의 뭐 아홉 시간, 열 시간을 유튜브를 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쵸.
예. 예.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났어요.
이제는 유튜브를 안 하면 안 되는, 예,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어. 이제 비즈니스에서 유튜브를 안 하면 안 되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당연히 <laughs> 공부해야죠.
예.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laughs> 예. 예.
이 책은요, 단순히 이론이 아닌 실전서이거든요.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마케팅 대회 회원들이 유튜브 활용법을 배운 뒤 자신의 비즈니스에 적용한 생생한 유튜브 활용 사례들을 각 챕터마다 소개하였습니다.
크게 세 파트죠?
예, 예, 파트 원과 파트 투는요, 제가 담당하였고, 파트 삼은
예. 예, 제가 타겟 광고를 중심으로 다뤘습니다.
네, 먼저 파트 원은요, 동영상 마케팅에 대해서, 그리고 파트 투는요, 유튜브의 기본 에스이오 전략과 핵심 기법을 소개하였습니다.
예, 에스이오 전략이라는 게 이 책 제목과 똑같은 얘기거든요.
네,
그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영상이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들한테 정확하게 상위에 노출되게 할 것인가에 대한 건데요.
네, 네, 그렇죠.
어, 에스이오를 잘 하시면 제일 좋은 단, 장점은 돈이 적게 들거나 안 들 수 있다.
<laughs> 돈이 안 든다. 예,
예, 그런데 실제로 비즈니스를 하시다 보면, 예, 억지로라도 혹은, 예, 돈을 써서라도 내 영상을 노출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네. 광고를 사용해서, 네.
예, 그러려면 돈이 아까운데 아무데나 여기저기 뿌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정확하게 필요로 하는 사람들 찾아서, 예, 필요한 분들에게만 보이게 하려면 그때 필요한 광고는, 예, 그냥 광고가 아니라 타겟 광고입니다.
타겟팅. <laughs> 광고. 네. 타겟팅 광고죠. 네.
그래서 타겟 광고 하면 어디? <laughs> 그렇죠.
페이스북이죠. 어, 예.
페이스북을 이용한 타겟 광고가 이 유튜브 영상을 진짜 필요로 하는 사람을 찾아가지고, 예, 제때 적소에, 예, 전달하는 굉장히 좋은 툴입니다.
예. 음. 예.
네, 그 전에, 예, 유튜브는 어디에서 운영한다?
그 전에 구글.
구글에서 <laughs> 운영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사실 페이스북보다도 훨씬 더 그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이 타겟팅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구글의 Ads, 예, 구글 광고입니다.
네. 음. 구글. 구글 Ads. 예.
그래서 우선 유튜브를 제대로 그 홍보하고 노출하고자 하실 때는, 예, 구글 Ads를 먼저 좀 착실히 공부를 하시고요.
예. 예. 어, 예.
예, 그 다음에 나가서 이제 페이스북에, 예, 광고 관리자에 있는 타겟 시스템, 예, 함께 하시고요.
페이스북 마켓. 음.
그것만으로 될까요?
어, 또 있어요.
<laughs> 안 됩니다.
<laughs>
예, 우리나라는 사천만이 카카오를 하고, 예, 예, 사천만이 네이버를 합니다.
카카오까지. 네이버까지.
그래서 이 구글과 페이스북만으로는 좀 부족한 부분들을 이 두 가지 광고 시스템을 좀 추가로 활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laughs> 네. 예. 네. 카카오에서는 어떤?
카카오도 그 다행히 작년 말부터 그 카카오 모먼트라는, 예, 타겟 광고 시스템을 제공을 하고요.
네. 네. 예.
뭐 네이버는 말할 것도 없죠. 그 기본적으로 키워드 광고 시스템에다가 또 이 블로그까지 잘 활용을 하시면, 예, 얼마든지 이 유튜브 영상을, 예, 카카오나 네이버를 통해서도, 예, 그 홍보하시는 게 가능하거든요.
네. 음, 블로그. 예. 예. 그야말로 유튜브 마케팅 백과사전이네요.
그런 셈이죠.
<laughs> 그런데도 저희가 이 책 정말 많은 것을 담았는데도 지면이 부족했잖아요.
맞아요. 예.
예.
이게 열어보시면 거의 한 사백 페이지 가까운 분량인데, 예, 그래도 쓰다가 못 담은, <laughs> 못 담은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 챕터 세 개의 내용을 따로 빼서, 예, 전자책, 이북으로, 네, 따로 만들었습니다.
사백 페이지. 예. 예. 챕터 세 개나.
예.
그런데 무료로 제공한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무료입니다. <laughs> 어, 혹시 이 책 꼭 그 살까 말까 이렇게 망설여지는 분 계실 수도 있는데요.
<laughs> 예. 예.
예, 그런 분들은, 예, 전자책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
다운받으셔서 먼저 맛보기 하시고, 예, 괜찮으면 그때 뭐 구매하셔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음, <laughs> 교수님, 이 책 어떤 분들이 보면 도움이 될까요?
우선 책 제목 자체가 그 유튜브 상위 노출에 해당하는 얘기니까요.
네.
뭐 전문 그 유튜버 크리에이터 하시는 분들 뭐 당연히 필요하실 거고요.
네.
다만 이제 저희 필자들이 조금 더, 에, 추천을 하고 싶은 분들은 오히려 그 개인 그 일 인 기업이나 프리랜서 혹은 뭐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더 나아가서 이제 작은 규모로 기업 운영하시는 그런 분들이 보시면, 예, 훨씬 더 유용한 그런 내용으로, 예, 꽉 차 있습니다.
네. 일 인 기업. 네. 예. 네. 네. 음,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유튜브 상위 노출의 모든 것, 여러분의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기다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